아콘 디펜스. 이거 지형만 보면은 이거 완전 그냥 좀비 디펜스잖아. 좀비 디펜스 아니냐? 야, 좀비 디펜스 아니 좀비 디펜스 하고 싶다. 사람 안 올라나? 야, 이거 똑같은데? 적도, overlord, guardian, scout 똑같은데? 좀비 디펜스, 좀비 디펜스잖아 그냥. 이거 라인 가면 터지고. 비슷하지가 아니야, 똑같잖아. 야씨, 좀비 디펜스 하니까 좀비 디펜스 마렵네. 야, 보라 어디가? 처음에 레이스를 써야 되나 보네. 좀비 디펜스는 골리앗 썼었는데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갑니다.
왜 안 뽑아줘? 아, 생각해보니 골리앗 투사체라서 병신인데? 야, 다, 야, 레이스 써야 되네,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아, 좀, 이거, 이거 하니까 좀비 디펜스 마려운데? 좀비 디펜스가 마지막에 모여가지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거 아니었나? 막 마린, 골리앗 이런 거 썼었는데. 야, 레이스 사, 레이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좀비 디펜스 마렵군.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킹갓황 레이스. corsair는 다섯 개라 뽑는데 좀 걸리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이거 다음 라운드에 뽑으면 될 듯? 버텨지면은?
라저.
야, 갈색 왜 이렇게 많이 놓쳤냐? 레이스 있는 거 맞냐?
공격 대응으로.
<clears throat> 야, 하나 부족하네, 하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corsair 주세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야, 다시 해봐. 이거 빌드, 빌드 짰어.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 세 개 뽑고 해야 되네.
이거 레이스 세 개 뽑고 스카웃까지만 잘 넘기면은 다음 라운드에 그게 되거든. 커세어가 나오거든.
뭐죠? 그렇게 하죠. 갑니다.
대기 중.
뭐죠?
과저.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아닌가? 야, 우리가 아까 어디에 터졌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야, 아칸 왜 이렇게 못 잡아?
대기 중.
아니, 아칸 씨발 왜 이렇게 못 잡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아, 안되겠다.
반갑습니다. 뭐죠?
퀸, 퀸, 퀸.
알았어요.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아까 내가 킬을 더 많이 먹었구만.
대기 중.
답은 인스네어다.
과저.
안녕하세요. 껌이지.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커세어, 커세어.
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아! 야, 마지막 리에 마지막 리. 이거 할 바에 좀비 디펜스 하겠다.
뭐죠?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땡레이스가 제일 좋냐?
공격 대응으로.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퀸 사, 퀸. 얘들아, 퀸 사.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갈색 퀸 안 쓰나 본데? 퀸 써 퀸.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거미지. 알았어요. 갑니다.
야, 시민이 두 마리 들어왔다 세 마리 들어왔다. 내가 아래 킬을 먹어서 그런가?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It's good day to die. 아둔 토리다스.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드디어 커세어까지 왔다. 야, 성능 좋은 커세어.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야, 근데 이거 아칸이 시민 하나에 두 마리 나오는 거냐? 그래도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 딜이 약해가지고.
갑니다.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한 커세어.
어떻게들 지내세요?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아, 존나 세! 나, 나오자마자 스폰 킬인데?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거미지.
야, 유닛 뽑을 시간 좀 줘라. 막, 막 시작하지 마봐. 커세어 내기.
갑니다.
커세어 나오니까 그냥 일사천리인데?
거미지. 예, 거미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알았어요.
좁아가지고 씨.
알았어요. 갑니다. 예, 거미지. 예, 갑니다. 거미지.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거미지.
야, 커세어 다섯 개야. 여섯 개.
애초에 cloaking 유닛이 없지 않냐? 상대 측에?
안녕하세요. 갑니다. 예.
뭐, 그래 인스도 있고. 애초에 cloaking 하는 유닛이 없을 텐데.
그렇게 하죠.
Cloaking 유닛이 없잖아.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지들끼리는 detector가 안 돼. Detector래 cloaking. 은신이 안 된다 이 말이야.
반갑습니다.
야, 이거 그냥 Corsair 뽑고 나서부터는 게임이 응애인데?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에이, Corsair 뽑고 난 뒤에는 그냥 다 응애야, 응애.
끝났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응애! 응애, 나기 Corsair. Heal! 해줘. 힐 먹여줘. 야, 오백 킬 했다고 시민 열 개 줬어.
안녕하세요. 갑니다. 껌이지. 그렇게 하죠.
십 달러 줬어, 십 달러.
예, 그렇게 하죠. 껌이지. 알았어요.
공격을 시작하지.
아, 야, 막 고하지 말아봐. 고할 때 고한다고 말을 해. 이거 인스를 못 치잖아.
좋았어.
뭐야, 어디, 어디 흐른 거야? 아, 빨강, 빨강 주황 여 흘렸네.
도움이 필요한가?
아니, Corsair 쓰라니까 레이스 쓰고 스타트 할 때 말 좀 해. 이거 인스를 쳐야 되는데, 씨. 아이, 때려쳐. 지지.